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2019학년도 고3 3월 모의고사 빈칸 문제였는데 정답률 40% 어려운 문제였죠. 소재 자체가 어려웠기 때문에 특히 이 빈칸 다음에 답의 근거를 확인해야지 한 친구들은 더 어려웠을 것 같아. 빈칸 뒤에 말이 더 어려웠어. 앞에서 끝났어야 되는 이야기였고 우선 주제는 잡아야겠죠. 주제 잡으면서 어떤 말이 들어갈 건지 차근차근 볼게요. 우선 첫 번째 문장 보니까 필자가 하고 싶은 이 글 전체 소재, 뭐에 대한 이야기인지 나와야겠죠. 소재는 뭔가요? 보였죠? 윤리학이죠. 윤리학 학생들이야. 윤리학 학생들이 have been perplexed. 혼란 느껴왔죠? 헷갈려 했대. 근데 뭐에 대해서? Whether to classify, 분류하는 거에 대해서. 그들의 과목, 그럼 그들의 과목 가리키는 거 앞에 나왔던? 그렇지, 윤리학이죠. 그들의 과목 윤리학을 as science로 분류할지 아니면 art로 분류할지 아니면 그 외 다른 걸로 분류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했다. 이런 얘기 나온 다음에 그 뒤에 보니까 the objection, 반대하는 거죠. 근데 뭐에 반대해? To including ethics, 윤리학을 among 과학의 한 분야로 포함시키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 바로 그것은 that 뒤에 보니까 왜 반대하는 거였어? Whereas, 반면에 지금 대조하고 있죠? 과학이라는 것은 deals with, 다루고 있어. 근데 뭘 다루고 있어? What is. 이때 is는 그냥 존재하다 이 뜻입니다. 존재하는 것을 다루는 게 바로 과학이야. 이런 반면에 윤리학이라는 것은 말되어지기로는 is concerned with, 관련되어 있죠. 근데 윤리학 뭐랑 관련되어 있대? 윤리학은 what ought to be. 원래 ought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해야 한다의 뜻이니까 존재해야 하는 것에 관련된 게 바로 윤리학이기 때문에 윤리학을 과학 안에 포함할 수 없어라고 반대해왔대. 정리되시죠? 이해되는 이야기죠? 잠깐 정리하면은 과학이라는 거는 있는 걸 그냥 그대로 얘기하는 거. 과학은 존재하는 걸 그냥 얘기하는 건데 그와 반대로 윤리는 존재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해야 하는 것. 즉 우리의 이상이나 우리의 의무 이런 걸 다루기 때문에 둘은 같게 볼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래. 너무 당연한 이야기였고요. 그래서 그 뒤에 보니까 이것이 즉 앞에 나온 그러한 사실이 at the first glimpse, glimpse가 흘끗 보는 거. 처음에 흘끗 봤을 땐 이것이 appear to be 동사 원형, 뭐뭐처럼 보이는 거죠. 그럼 이게 어때 보이는데? 타당해 보이고 또 유용한 distinction, 구별로 보이고 있죠. 나도 그랬어. 딱 보니까 유용하고 타당해 보이죠. 그랬어. 근데 필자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뒤집어지죠. 하지만 성숙한 숙고, 즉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은 이제 보일 수 있을 거래. 곰곰이 생각하고 성숙한 숙고는 드러낼 건데 뭘 드러내?
It is, 그것은 그냥 superficial, 피상적인 거에 불과하고 전체적인 진실은 아니래. 아, 그럼 필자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윤리학과 과학은 그렇게 두드러지게 구분되는 게 아니구나. 이 말하고 싶겠죠. 계속 가볼게요. 대체 왜 그런 생각을 한 것인지. 뒤쪽 가서 보니까 much of the confusion, 많은 부분의 confusion이 혼란이죠. 혼란과 그리고 disorientation. 원래 orientation까지가 방향을 지어주는 거니까 dis가 붙어가지고 방향을 잃게 하는 거죠. 우리가 방향 잃게 하고 헷갈리게 하는 것. 어디에서? 현대 윤리학에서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것은 바로 may be traced, 거슬러 올라가지는 것. 즉 무엇 무엇 때문에 비롯되고 있는 거죠. 뭐 때문이래? 이러한 거부 때문이래. 근데 뭐를 거부하는 거야? To recognize, 인정하는 걸 거부했기 때문이죠. 어떤 걸 인정하는 건지 보니까 윤리학이라는 것이 no less than physics, no less than 하면은 무엇 무엇보다 적지 않은 거니까 그냥 뭐뭐와 똑같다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 윤리학도 물리학과 똑같이 과학과 똑같이 윤리학도 is concerned with, 관련돼 있죠. 뭐와 관련되어 있어? 필자가 보기엔 이 윤리학도 결국엔 실제로 existent situation, 지금 존재하고 있는 상황과 관련이 되어 있는 거래. 그리고 또 and 뒤에 여기 숨어있는 말은 is concerned with, 똑같아서 안 쓴 것뿐이죠. 윤리학이 또 관련돼 있대. 뭐랑 관련돼 있어? 에너지인데 어떤 에너지인지 보니 cause, 야기하죠. 명료하게 보여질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에너지. 그럼 한마디로 뭐야? 명료하게 보여지는 거니까 윤리학도 결국 우리가 해야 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것, 존재하는 것, 그리고 눈에 보여지는 그러한 현상과 관련되어 있다. 이 얘기죠. 정리할게요. 제일 처음엔 윤리학이 우리가 보기에는 의무, 우리의 이상을 가리키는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었어. 윤리학도 의무나 이상뿐만이 아니라 뭐도 있어야 돼? 실제 존재하고 있는 현상도 있어야겠죠? 실제 존재 현상도 함께 가지고 있는 것이 윤리학이었다. 이 말했던 거고요. 그럼 계속 가보자. 뒤에 보니까 in the first place, 애당초 원래부터 우리의 의견인데 of 뒤에 보니 what ought to be. 아까 ought 동사원형이 뭐뭐 해야 한다 했죠? 그러면은 있어야 하는 것에 대한 우리의 의견. 이거 한마디로 뭐야? 있어야 하는 것, 해야 하는 것. 이게 원래 뭐였어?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윤리학에 대한 생각이었죠. 그럼 이러한 윤리라는 것, 우리가 해야 하는 것, 이런 것은 lacks. 이거 놓치면 이 지문 풀 수가 없었고요. lack이니까 부족한 거, 없는 게 되겠죠. 없어진대. 근데 뭐가 없어져? 권위를 잃게 된대. 다시 윤리학이라는 것은 권위를 잃게 된대. 만약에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우리의 의견, 윤리학 되겠죠? 윤리학이 빈칸하는 경우는 윤리학이 권위를 애초에 가질 수가 없대. 필자 계속해서 무슨 얘기하는 거였어?
윤리는 결국 이상이 중요한 거야? 아니면 현상이 중요한 거야? 현상과 실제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이 얘기인 건데 지금 빈칸 앞에서 이 윤리학이 권위를 잃어버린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써야 될 말은 필자가 보기에는 윤리가 뭐가 없으면 실제와 현상이 없으면 권위까지 잃게 된다. 이 말하고 싶은 거죠. 그럼 여기에는 원래 주장이었던 실제 그리고 현상 이 말을 쓰는 게 아니고 실제나 현상이 없다면 이 말을 쓰는 거야. 앞에 lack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 주의하시고요. 오히려 빈칸 뒤에가 더 어려웠었기 때문에 우선 얘까지 보고 답 고른 다음에 뒤에 정리해 줄게요. 선지 먼저 확인해 보자. 주제 확인했으니까. 윤리에도 실제와 현상이 있어야 한다. 이게 없으면 권위가 사라진다. 이 얘기인데 우리가 쓸 말은 실제와 현상이 없다면 이것이었고 5부터 체크할게요. 자, 5번 가서 보니까 윤리학이 뭐 한다면은 overestimate, 과대평가한다면 무엇을? 과학이 할 수 있는 것을 윤리가 과대평가한다면 아예 아니었죠. 과대평가 안 나왔고 윤리와 과학관계 아니었고요. 자, 그 다음 4번 가서 보니까 윤리학이 doesn't create, 만들지 못한다면 무엇을? 가상의 세계를. 이 가상의 세계가 한마디로 이상이죠. 이거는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던 윤리학의 이미지였죠. 하지만 필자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현실과 실제가 없다면 이 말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만약에 현실, 실제가 들어갔으면 답입니다. 근데 이상이었기 때문에 안 되겠죠. 땡이고요. 자, 그 다음 3번 가서 보니까 윤리학이 isn't put into, 놓여지지 않는다면 근데 어떻게? 즉각적인 행동으로 놓여지지 않는다면 당장 시작하세요. 이런 이야기 아니었죠. 즉각적인 행동 아니었고 자, 그 다음 2번 가서 보니 윤리가 treat, 다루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unfairly, 공정하지 않게 다룬다면 공정하고 공정하지 않은 문제가 아니었죠. 실제와 현상이 있어야 한다 했고요. 마지막 1번 가서 보니 윤리가 ignores, 뭐 한다면? 무시하는 거죠. What already exists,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 이게 한마디로 뭐야? 원래 있던 existent situation, 바로 실제와 현상이 되겠죠. 실제와 현실, 현상을 무시한다면 윤리도 애초에 존재할 수가 없다. 이 말하고 싶은 거죠. 답은 1번 나왔는데 사실 여기서 답이 나왔어야 되지 뒤에가 너무 어려웠어. 그래서 뒤엔 차근차근 가볼게요. 올라가서 이제 우리가 본 말이 맞는 건지 뒤에는 확인용으로 갑시다. 뒤쪽 가서 보니까 any one of our, 우리의 가장 fanciful, fanciful이 공상의 이런 뜻이죠. 가장 허황된 공상의 꿈인데 이러한 꿈 중에 어떤 것이라도 might with equal force. 우선 equal force 묶어버리고 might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묶여 있는 거죠. 계속 가볼게요. 우리의 허황된 꿈이 아마도 똑같은 힘을 가지고 명령할 수 있대. 명령하다 아니면 휘두르다 이 뜻이고 우리의 현재의 노력을 휘두르고 명령할 수가 있대. Unless 뭐 하지 않으면 우리가 주장하지 않으면 뭐를?
우리의 개념인데 what ought to be. 얘 한마디로 해야 하는 개념이니까 우리의 윤리에 대한 개념이 되겠죠. 우리의 윤리에 대한 개념이 다소 관련되어 있지 않으면 어디에? 다시 한번 근거 있긴 하죠. Present realities. 지금 존재하고 있는 현실과 관련이 없다면 우리의 허황된 꿈이 우리를 마음대로 휘둘러 버릴 거래. 그럼 우리를 마음대로 휘두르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럼 우리 뭘 가지고 있어야 돼? 진짜 존재하고 있는 현실에 발을 붙이고 있어야겠죠. 그래야지 윤리가 진짜 힘을 쓸 수가 있고요. 마지막 가서 보니까 even from this point of view, 심지어 이런 관점에서 보더라도 윤리학은 반드시 어때야 한다? More than, 그 이상이 돼야겠죠? 누구 이상? 이러한 생각의 이상이 돼야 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생각이 뭔지 보니까 가상의 상태, 상상의 상태죠. 그 가상의 상태는 됐다 보니 might satisfy, 만족시킬 수는 있어. 우리의 가장 높은 도덕적인 aspiration, aspire까지가 원래 열망을 불어넣다의 뜻이기 때문에 도덕적인 열망, 도덕적인 야망 같은 거. 즉 가장 높은 도덕적인 이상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러한 상상의 상태. 이것보다 그 이상이 될 수 있어야 돼. 그럼 이 우리 가지고 있는 도덕적인 이상보다 플러스 알파가 필요한 거니까 이 플러스 알파가 중요한 것이었고 이 플러스 알파가 무엇이었어? 그렇죠. 지금 존재하고 있는 현실도 함께 있어야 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래서 빈칸 확실히 현실이 없다면 도덕도 아무 권위가 없어진다. 이 말인 거죠. 조금 어려울 수 있긴 한데 다시 한번 이 구문 확인하시고 전체 주제 파악하면서 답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